그래서 이번에는
네.
내가 장사를 하는데 손님이 잘 안 들어와요.
네. 네.
발길이 쭉 끊겼을 때
네.
어떻게 해야 돼요?
특 비법이 있습니다. 우리가 천 원짜리 많이 이용을 하죠. 천 원짜리 갖고 사람 인자, 인자 모양을 이렇게 만드세요. 이렇게 천 원짜리 갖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었고 이렇게 접어서 인자 모양을 만들어서 문 위에다 붙여 놓으세요. 뭐 일단은 돈이, 이게 돈이잖아요. 사람 인자고. 그래서 돈무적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문 위에다 딱 붙여 놓으면 손님이 들어옵니다. 그게 돈이 들어오고 손님이 들어온다는 소리가 나와요. 그러니 인자 모양을 내서 그렇게 해서 한번 위에다가, 문 위에다가 장사하신 분들 손님 들어오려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천 원짜리. 그래봐야 천 원짜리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딱 이렇게 인자 모양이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붙이세요. 붙여서 딱 붙여 놓으세요. 그러면 손님이 마구마구 들어옵니다. 그러니 그런 방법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꼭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